왜냐면요, 짜장면을 그냥 짜장 모습을 입히고 육개장이에요. 네, 뿌잉뿌잉. 안녕, 안녕 친구들. 또 무슨 티비 이게? 예남매 뿌잉뿌잉 티비. 오늘은 뭐로 살 거냐면요, 이게 뭐게요? 보지 마세요. 바로 뽀로로 짜장인데요. 오늘은 뽀로로 짜장을 해볼 거예요. 아니면 소스를 뿌려가지고 탁 닫고 물만 부으면 돼요. 어, 물은 뜨거운 물이니까 엄마한테 해달라고 그래요. 이라고 그러는 건 아니겠지요?
근데 일로 와도 돼.
진짜? 누나한테 가서 어때? 연기 봐봐.
난 연기가 많진 않아. <laughs> 나 엄청 많이 보여.
이게 물 부었으니까 휴지가 제 얼굴에 안 보이지 않아요? 우와, 우와, 어, 깜짝이야. 그 다음에, 이 다음에 여기에 치우면 뽀로로 짜장 얼굴이 보이고요. 그리고 빨리 에다가 바보같이 휙, 휙 녹여요. 어, 원래 물을 넣고, 어, 물을 버리고 짜장을 넣었는데, 어, 물도 안 버리고 그냥 짜장 먼저 넣어가지고 망했어요. 라면이 돼버렸어요. 이 상태로 먹을 순 없겠죠? 라면 됐네. 라면빨. <laughs> 뭐야 이게! 아빠가 이런 소리를 잘하고. 지금 아빠가 보코를 하고 있어요. 보코가 아직 뭔지 모르겠는데. 아빠가 지금 바보 같은 짓을 해가지고 라면을 끓이고 있어요. 나, 나도 왔어. 친구들, 친구들. 지금 아까 망한 거를 봐봐요. 라면으로 끓여가지고 살린 것 같아요. 살린 것도 있고 안 살린 것도 있어요. 먹어보고 맛있는지 맛없는지 한번 얘기해볼게요. 친구들, 이런 맛이에요. 진맛 안 나요. 육개장 있잖아요. 육개장 맛밖에 안 나요. 별로예요. 왜냐면요, 짜장면을 그냥 짜장 모습을 입히고 육개장이래요. 맛없어요. 이렇게 먹는 친구들은 맛있는 친구들은 있고 맛없는 친구들도 있고.
조금만 더. 이거 다음엔 더 잘 끓여볼게요. 빠이빠이. 진짜, <laughs> 진짜 잘 끓여볼게요. 바이바이.